어디 보자. 내 MBTI는 ENTP. 박식하고 독창적이며 창의력이 풍부하다. 헐, 뭐야? 내 얘기잖아. 마음만 먹으면 못하는 것이 없다. 헐, 이것도 맞고 두뇌 회전이 빠르고 어떤 시안에 대해 이해도가 매우 뛰어나다. 다다다다다. Oh my god, 가, 가, 가. 이거 뭐야? 완전 나를 뚫어보잖아.
에이 형, 오버하지 마. 그 정도로 정확하다고? 어디 보자. 내 MBTI는 INFJ. 인내심이 많고 통찰력과 직관력이 뛰어나다. 어? 김원필 그 자체인데? <laughs> 상대방의 감정을 잘 파악한다. 헐 소름. 분쟁과 다툼을 싫어하며 피하고자 한다. Oh my god. 이거 진짜 정확하네.
뭘?
완전 내 얘기야.
원필아, 근데 지금 MBTI 궁합표도 봤거든. 근데 너랑 나랑 천생연분이래.
콩 아프다.
어쩐지.
하핫!
나 평소에도 형이랑 진짜 잘 맞는다고 생각했거든?
야, 너도? 야, 나도. <laughs> 분쟁과 다툼을 싫어하는 원필아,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
나의 천생연분 영케형 사랑해.
에이.